저희 청우회 부부 동반 야유회를 보령시 레드하우스에서 갖겠습니다. 맛있는 음식 많이 준비했습니다. 우리 총무님은 어떻게 또 회원들 입맛을 딱 알고 조개구이, 짱어구이, 비상육으로 삼겹살도 모자르면 먹는답니다. 미모의 여인 진문씨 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어, 정규야 어서 와. 응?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빨리 자리 잡고. 예, 반갑습니다. 어이, 성주야, 반갑다. 야, 역시 마지막 주자 입장하였습니다. <laughs> 어서 오세요.
나 우리가 꼴등인 줄 알았더니 우리가 꼴등 아니었어.
야, 동수야 먹어.
어유, 반갑습니다. 또, 또 이렇게 이렇게 또 만나네.
아직도 하는 거야? 아직도 하냐고.
<laughs> 야, 어유, 친구
멘트 한번 해봐. 야, 못생기네. 멘트 한번 해봐.
반갑습니다. 아직도 합니다.
어, 그래.
얼마야? 몇, 얼마야?
한 삼십 명 됐냐?
<laughs> 삼십 명, 칠십 명입니다.
어, 많이 늘었다.
칠십 명? <laughs> 구독자. 아, 우리 또 셰프가 현규 아주 술도 못 먹고 담배도 못 피고 <laughs> 고기나 구워라. <laughs> 어, 잘 왔어. 현규 없었어. 아, 이 새우 뛰는 것 봐.
어, 어찌 저기 마나님들 저 접대하느냐고.
응? 새우 이거 뜨거워가지고선, 아이고. 야야야야야야야야. 이거, 이거. 얘 뜨거워서 아주,
아, 맛있다.
아주 싱싱함이 보입니다. 길룡이는 짱어 담당,
다 왔는데 진선이가
형규는 조개 담당.
아니, 여보는 여기서 먹으면 돼. 내가 먹을게. 여보까지.
아, 여보 챙겨주기 없어. <laughs> 여보. <laughs> 야,
오늘 힘써야 되는데.
여보 짱어. <laughs> 짱어 아니.
이 아줌마들.
형규야, 아, 저기 성주야, 얘도 못한다. <laughs> 야, 그거 하나 있는. 야, 성주 너 왜 헐라고 다 말았어?
껍데기만 까라니까.
<laughs> 껍데기만 까고 속은 달라 했는데 속부터 하려고 나가니.
좋은 거 아니에요?
<laughs> 야, 씨, 이제는 틀렸어, 틀렸어. 와인 먹기 틀렸어.
아니, 껍데기만 까달라니까.
아니, 껍데기 까라니까.
어쩌다가 아니 얼른 받으려고 비웠더니만 어떻게 된 거야?
야, 또 골치 아프다. <laughs> 고장나기 전에 시하는데.
뭐 싸구려 갖고 왔어.
벽이 이렇게 마개야? 화이팅!
나온다. 나온다. 가자.
야, 이거 와인 따는 게 이렇게 힘든 거야, 이게. 이거 안 먹을 수가 없고, 이거.
지렛, 지렛대로 애들은 지렛대를 문드러 놨잖아.
힘. 야, 아, 야.
아니.
여기, 여기 친구들이 낄 줄만 알지 뺄 줄을 몰라. <laughs>
손 한 번씩 흔들어줘요.
다들 노안이 오셔서.
봐봐, 다시 한번 해보자. 다시.
빼지도 않지, 구멍도 안 보이지.
아니 이게 빠졌어.
아, 그러니까.
여기가 잡아줘야 되는데.
아니, 이게
여기가 걸려야 되잖아.
나이가, 우리 나이가.
아, 뭐가 있는데?
뭐? 뭐가
뭐?
들어. 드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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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론.
누가 들어?
아, 거기 집중하지 말고 빨리 이걸 와인을 따야 돼.
누가 한 거야? 우리 게 아니었어? 우리 게 아니야?
아니, 그럼 가질 걸 그랬나?
길룡이, 길룡이 작품이야, 길룡이.
아, 진짜?
아, 이거 길룡이 거요?
아, 저, 야, 야, 종민아, 너 너무 퇴보했다, 야.
야, 그래. 드론.
어? 저 정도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저희, 예, 저, 저기서 카메라 나오는 거지?
어.
<laughs>
야, 찍고 있냐? 동영상으로.
야, 저거 얼마짜리요?
얼마 아니야.
저희 카메라 여기에 있어?
얘 또, 얘 취미가 또 이거 오토바이에서 이걸로 바뀌었어?
야, 나는 이렇게 카메, 저기 전화기로 찍는데 이거 드론으로 찍는다네요.
안 떨어진다. 이게 풀리고 나서.
아, 지금 개박살 나고 있지, 그래도.
풀리고 나서 쫙 떨어지대?
어, 아예 한 번에 딱 올렸을 때 딱 잡았어야 되는데.
자, 이제 주식 얘기가 나왔습니다. 신라젠 망한 회사 홀랑 망했습니다.
하루인가 이틀 못 잡아가지고.
같은 경우에는.
저희 청, 청우회 총무님은 회원님들의 입맛을 어떻게 이렇게 잘 알았는지 짱어, 새우, 삼겹살 빠짐없이 이렇게 잘 준비해 주셨네요. 아주 맛있게 잘 먹고 있습니다. 여사님들을 위하여 또 와인도 이렇게 준비했는데 어렵게 땄습니다.
담배.
성주가 그래도 힘일로 어렵게 따서 맛있게들 드시고 있습니다. 어, 회장님, 이거 확실한 거요? 네? 이거 과일, 이거 스폰 한 거 확실한 거요? 이야, 이거 과일 제대로 갖고 왔습니다. 우리 또 청우회 회장님이 이 과일을 제대로 스폰을 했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남정네들 좀만 기다리시오.
예, 또 가는겨? 너무 무리하지 말고 내가 닦아 올게. 사왔으니.
샤인머스켓 나 그렇게 맛없는 거 처음 먹어봤어.
야, 후식으로 우리 또 회장님이 이렇게
진짜 맛있다.
기가 막히게 준비를 해서 회원님들 맛있게 잘 먹고 있습니다.
어, 나 이게 무슨 맛인지 진짜 궁금해.
와, 우리 진짜
궁금해요?
네.
궁금하면 오백 원.
청해 회장님 너무 멋있습니다.
나 이거 한 번도 안 사 먹어봤어. 깎아 먹는 거야? 그냥 먹는 거야?
이런, 이런 애기 사과도 갖고 오고.
종이컵. 맥주 좀 가져와.
응, 뭐, 뭐 달라고?
맥주.
옛날 옛날 사과 맛인데?
야, 소주 갖고 왔잖아.
맥주도 갖다 줘.
아, 예, 알겠습니다. 맥주 갖고 오겠습니다.
상주가 시켰어.
네, 회장님이 시키면 무조건 갖고 와야지. 회장님. 아, 이 어떻게 또 이런, 이런 생각을 했어.
아, 죄송합니다.
이런 과일을 또 스폰을 다 하고.
나 이거 뭐냐 이거?
잘 먹겠습니다. 나도 이거 안 먹어봤는데.
미니사과.
응?
미니사과.
하나 먹어보야겠다.
아까 영보가 얘기하던
안 먹는 거. 나 제일 많이 먹는
애플 사과인지 애기 사과인지 아주 여사님들 잘 먹고 있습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네. 회장님이 스폰이랍니다. 강조에 강조. 아직도 즐거우신가요? 여기서 일 차 마무리하고 안으로 들어갑시다. 들어가서 조개탕 먹어야지 돼요. 조개탕. 야외에서 고기를 다 먹고 정리, 정리를 또 협력하여, 다들 협력하여 정리를 또 깨끗하게 하고 있습니다.
이제 정리하고 있습니다. 예. 아주 깔끔하게. 너는 안 하고 있어요. <laughs> 찍기만 해요.
나 벌써 나는 음식 다 정리했어. 밑에 안 빠지게 잘 들어봐. 야,
열무김치 먹어봐요.
야외에서 일 차를 맛있게 술 파티를 하고 또 실내로 들어와서 맛있게 또 밥을 먹고 있습니다. 고기라는 건 뭐요?
장아찌요.
장아찌? 아, 오, 또, 또 어떻게 하다 보니까 나이가 돼서 장아찌들을 먹네. 장아찌야.
음.
또 조개는 다 가져왔네.
뭘 다 가져.
딱 걸렸어, 딱 걸렸어.
아유, 몇 개 안 돼.
얘가 뭐 맛없다고 하네요.
자기 마누라 해준 것만 먹는다 하더니 우리 마누라 해준 거 다 가져왔네.
광하나. 즐거운 추억을 쌓는다 생각을 하시고 오늘 하루 즐겁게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자, 청우회를 위하여!
미안해요. 빼봐, 빼봐. 자, 조개탕이 또 왔습니다.
낭낭이가
조개탕.
거.
야, 성주야, 조개 무진 많다. 많이 먹어라. 아까 구박해서 미안해요.
큰 거 막 이따만한 거.
야, 이게 조개 맛있는 거랑 똑같죠. <laughs>
그러니까 소스가 끓어야 맛이 우러난다.
열무김치 국물이 아까워서 사발면을 끓여서 여기다 넣는데 한마디로 맛이 없습니다.
면의 배선이?
<laughs>
근데 때깔은 어, 너무 좋지 않냐?
작, 작품
때깔은
때깔은, 때깔은 물에
버렸습니다.
정규 왔다, 정규. 야, 정규야, 끝장 났다.
면 넣고 물회를 했는데 회 없는 물회.
얘.
애들이 아까 여기 막 술 먹고 막 그러더니.
청우회 모임을 또 백숙과 닭도리탕으로 마무리를 하고
야, 뽕 하나 먹어.
아, 예, 됐어.
있습니다.
어이, 진짜.
어, 영복.
딱, 딱.
우리 총무님이 또, 응?
아, 또 하나씩 또 해야 돼?
마무리까지 또 기가 막히게 하고 있습니다.
아, 뜨거워, 뜨거워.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백숙을 아주 먹기 좋게 다루고 있습니다. 총무님 대단합니다.
아씨, 더 해야 되잖아, 이거.
잘 먹겠습니다.
대충.
음, 닭도리탕도 잘 끓고 있고요.
대충.
광 많이 먹어.
야, 좋다.
어, 진짜 국물도 진국일 것 같아.
음, 껍데기 빼고.
밥 필요하신 분 주세요.
흔들어 밥.
거기 저 내 거.
그런데 두, 두 명당 하나씩 줘요. 두 명.
어, 대. 그릇 한 번씩 대. 그릇.
아, 먹을게요. 얼른 드세요.
적셔 먹이에요. 자, 또 그릇, 밥그릇.
저도 닭다리를 하나 장만했습니다.
야, 종업도 세 번은 줘야지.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뜯어야지. 사장님, 저희 잘 먹고 갑니다. 형기야, 이제 그만하고 빨리 와. <laughs> 야.
야, 그 종민이 휴대폰이냐?
네, 제 휴대폰. 저희 청우회 모임을 또 여기 성주 사지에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아, 난 그거 들길래 너 그거 하는 줄 알았어. 그래서 물어보는 겨.
그동안 일박 이일 동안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여기서 사진을 마무리하고 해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총무님 고생 많이 했고요. 회장님도 고생 많이 했습니다. 회원님들 다 같이 고생 많이 했습니다. 박수! 끝나겠습니다. 해산했는데 아쉬움이 남아서 움직이질 않고 있습니다. 야, 빨리 집이들 가. 더워. <laughs>
자, 빨리 찍어.
형규야, 잘 가. 길령이도 잘 가고.